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예수님께서 군중에게 말씀을 하고 계실 때에 군중 속에서 어떤 여자가 목소리를 높여 선생님을 배웠던 모태와 선생님께 젖을 먹인 가슴은 행복합니다 하고 예수님께 말하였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이르셨다. 하느님의 말씀을 듣고 지키는 이들이 오히려 행복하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자비로이 교회를 이끌어 주신 주님 기억하며 감사하게 하소서. 네, 첫 토요일 신심미사입니다. 예. 전 신심미사 준비할 때마다 마음이 설레입니다. 왜냐하면 제가 할 얘기들을 성모님께서 이게 막 알려주실 때가 있어요. 그런 날이 오면 정말 설레이죠. 아무튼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스카풀라, 성모님에 대한 신심 속에 살아온 이들은 오늘 다 천국으로 들어갑니다. 얼마나 많은 영혼들이 천국에서 지금 기뻐하고 있을지를 상상하면서 오늘 우리의 영혼도 그렇게 되기를 기도하시면 좋겠고요. 사실 요 근래에 가정동 성당에 저는 작은 기적들이 일어나고 있다라고 느껴요. 사실은 생각지도 않았던 파티마 세계사도직 셀기도 모임이 생겨났고, 다른데 막 이렇게 애써도 잘 못 생겨요. 근데 우리는 갑자기 덜컥 몇 개월 만에 생겼고, 놀라운 일이 또 하나 있습니다. 인천교구에서 첫 번째로 셀기도 모임을 했던, 그래서 그때 모셨던 파티마 성모상이 가정동으로 오게 됐어요. 그래서 그 성모상이 지금 성체조배실에 모셔져 있습니다. 역사가 다시 한번 가정동에서 시작되는 거고, 그 덕분에 성체조배실에 있던 성모님은 어디로 갈게요? 네, 고해소로 오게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고해소로 들어가는 게 더 편해졌어요. <laughs> 제가 집들이 한다고, 네, 초대합니다. 집들이. 예, 뭐 안 사오셔도 돼요.
놀랍게도 고해소에 성모님을 모시고 났더니 손님이 끊이지가 않네요. 네, 진짜입니다. 어제는 미사가 끝났는데도 한 자매님이 고해를 부탁하셨고 덩달아 꼬마 아이들 둘까지 쫓아와가지고 한참 잡혀 있었습니다. 아무튼 그렇게 그런 작은 기적들이 지금 이루어지고 있고, 가장 큰 기적은 저는 저예요, 저. 성모님에 대해서 잘 모르고 사적 계시에 대해서 늘 그냥 그렇게 생각했던 제가 지금 변화되고 있는 거 보이지 않으세요? 모르실 겁니다. 저는 굉장히 성모님께서 끊임없이 부르셨지만 어떻게 보면 끊임없이 거부했던 사제인데 이제는 그냥 발벗고 나서서 성모 신심을 알리고 있죠. 첫 토요일이에요. 이 첫 토요일은 제가 한번 말씀드렸지만 정말 중요하죠. 첫 토요일마다 우리는 성모님을 기억하고 위로해 드려야만 합니다. 성모님의 티 없으신 성심을 거스른 것을 보상하기 위해서 고해성사하고 영성체하고 묵주기도 하고 또 묵주기도 신비 15분간 묵상하는 것들 굉장히 중요하죠. 특별히 5번의 첫 토요일을 지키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근데 온 마음을 다해야 돼요. 대충 말고. 그래서 이런 얘기가 있어요. 첫 토요일 신심 굳이 강조해야 하냐라고 했을 때 주님께서 루치아 수녀에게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내 딸아, 많은 영혼들이 첫 토요일 신심을 시작한 것은 사실이다. 하지만 그것을 끝내는 이가 거의 없다. 그것을 완전히 지키는 이들은 약속된 은총을 받을 것이다. 너희 천상 어머니의 성심을 보속하겠다는 선의의 지향으로 5번을 지킨다면 다른 방법으로 미지근하게 15번을 지키는 것보다도 훨씬 더 나를 기쁘게 할 것이다. 미지근하게 10년, 20년 하는 것보다 열렬하고 뜨겁게 5번을 지키면서 이 시대의 성모님이 받으셔야 되는 원죄 없는 잉태가 부인되고 있고, 그죠? 동정이 부인되고 있고, 하나님의 어머니라는 게 부인되고 있고, 사람들에게 성모님에 대한 무관심과 경멸을 주입하고 있고, 그죠? 성화상을 공경하지 않고 불경을 저지르는 이런 일들에 대해서 우리가 보상한다면 우리 엄마를 기쁘게 해드릴 수 있습니다. 하실 거죠?
네, 적어도 너만은 나를 위로하여라 라는 말이 진짜 가시처럼 내 가슴에 꽂혀서 끊임없이 나를 고통스럽게 한다면 이것은 뭐예요? 은총입니다. 오늘 복음을 나누고 싶은데요. 여러분들 행복하세요? 네. 오늘날은 사람들이 다 자기가 불행하다고 주장하는 시대입니다. 내가 더 불행해. 내가 더 불행해. 불행하다고 하면서 남들보다 더 행복해 보이려고 온갖 것들을 꾸미고 거짓으로 사는 사람들이 많아졌고, 불행해지지 않으려고 부단히 노력합니다. 근데 정작 참 행복을 누리는 사람은 찾아보기 없는 시대에 우리는 살고 있죠. 예수님께서 이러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키는 이들이 오히려 행복하다. 아멘이죠? 듣고 지키는 이들이 오히려 행복하다. 동의하신다는 뜻이죠. 제가 좀 현실적으로 말씀을 드려볼게요. 하느님의 말씀을 듣고 지키는 것 때문에 재산이 늘어날 기회를 놓치는 것, 행복입니까? 하느님의 말씀을 듣고 지키느나 재산이 줄어들어도 여러분에게 행복입니까? 하느님의 말씀을 듣고 지키는 중에 당연히 겪게 되는 이해할 수 없는 어려운 상황, 시련, 내게 와도 그거 행복 맞습니까? 또 하느님의 말씀을 듣고 지켜야 하기 때문에 납득할 수 없는 상황 속에서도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여러분의 행복 맞습니까? 하느님의 말씀을 듣고 지키기 위해서 내가 죽고 내 뜻이 사라지고 하느님만 뜻만 남는 거 행복 맞습니까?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키는 가운데 듣고 지키기 때문에 천대받고 무시당하고 다 뺏기고 드러나지 않는 삶을 살게 되는 것, 여러분의 행복 맞습니까?
동의하셔야 되는 거죠, 그죠? 성모님은 이 모든 것에 뭐라고 대답하셨어요? 예, Fiat, 그죠? 이렇게 대답하셨고 그렇게 은총이 가득하신 삶을 사셨습니다. 여기서 은총은 사실 뭐로 바꿀 수 있냐면 고통이 가득한 삶이라고 바꿀 수 있습니다. 동의하세요? 네. 고통 없는 삶이 은총인가요? 그건 모순이죠. 왜냐하면 은총이 가득하신 성모님의 삶은 사실은 고통이 가득하신 삶이었기 때문에 과연 나는 그 고통을 청할 수 있는가? 나도 은총이 가득했으면 우린 돌아봐야 되겠죠? 생각해 보십시오. 성모님의 삶을 돌아보면 미혼모가 되는 삶, 약혼자를 배신해야만 했던 삶, 대접받지 못하고 마구간으로 쫓겨났던 삶, 그것도 모자라서 이집트로 추방당해야만 했던 삶, 자식을 돌보고 자식을 보호할 권리마저 뺏긴 삶, 자식을 비참하게 먼저 보낸 삶. 여러분은 이런 삶을 행복이라고 말하는 것에 동의하십니까? 우리는 더 이상 행복에 대해서 잘못 생각하면 안 됩니다. 이 행복은 어디에 고스란히 나오죠? 예수님의 참행복 선언에 그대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죠? 우리는 더 이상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이것이 행복입니다 라는 것에 속아서는 안 되고, 이것이 행복이기 때문에 내가 겪는 모든 고통은 없어져야 됩니다 라고 말하는 어리석음을 저질러서는 안 됩니다. 성모님의 행복에 대해서 또 찾아봤는데 루카복음 1장 45절에 이런 말씀이 있죠. 행복하십니다. 주님께서 하신 말씀이 이루어지리라고 믿으신 분. 왜 행복했어요? 주님께서 하신 말씀이 이루어지리라고 믿었습니다. 믿음이 곧 행복입니다. 그죠? 만약에 여러분이 지금 불행하다면 뭐가 부족한 거죠? 믿음이 부족한 겁니다. 예, 믿음. 예수님의 어머니셨어요. 대접받으셔도 충분했죠. 근데 가난했죠. 드러나지 않았죠. 숨어 계셔야만 했죠. 그렇죠? 믿었기 때문에 그렇게 사는 것도 행복이었습니다. 말씀이 나에게 왔고 이루어지리라는 것을 믿었기 때문에. 근데 믿을 수 없는 순간들은 계속해서 우리에게 덮쳤습니다. 성모님께.
주님이라고 나에게 주셨는데 이 아기 예수가 너무 평범한 거예요. 약하고 어리고 마구간에서 살아야만 했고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렇죠. 하지만 이루어지리라 믿었죠. 성모님의 믿음입니다. 그래서 믿고 믿고 버텨왔는데 그 예수님이 어떻게 됐어요? 비참하게 맞아, 그죠? 무력하게 돌아가셨죠. 십자가 위에서. 그런데도 믿었어요? 안 믿었어요? 믿었죠. 그 순간에도 말씀하신 대로 이루어질 거라고 믿으신 분이어서 행복했습니다. 그렇죠? 성모님은 주님의 종으로 살아가면서 이해하지 못하고 받아들일 수 없어도 왜요? 라고 말하지 않았어요. 그냥 필요한 것들을 준비해서 어머니로서의 삶을 받아들이는 그 순종을 하셨죠. 정리하면 성모님은 말씀이 이루어지리라는 것을 믿었기 때문에 행복하실 수 있었고, 이제 뭘로 넘어가요? 그 신앙의 신비로 넘어가실 수 있었던 겁니다. 신앙의 신비. 만약에 우리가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 다 이루어지죠, 그죠? 이 세상은요, 사실은 하나님의 말씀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우리 눈에 보이진 않지만 하나님의 말씀만 이루어질 것이고, 얼마 안 있으면 세상은 어떻게 되죠? 사라지고 뭐만 남아요? 말씀만 남을 겁니다. 근데 이걸 믿지 않는 사람들이 있어요, 실제로. 근데 자기가 믿는다고 착각하죠. 우리가 겪는 고통, 하느님의 침묵, 이해할 수 없는 상황들 속에서 난 못 믿겠는데 라고 나가 떨어지는 신앙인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러나 우리가 고통을 겪고 이해할 수 없는 상황에 처하고 하느님이 대답하지 않는 것 같더라도 말씀하신 대로 이루어진다는 것을 믿는 사람은, 그것을 희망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죠? 행복한 사람이에요. 그죠? 믿지 않는 신앙인들에게는 우리가 묵주기도할 때 하는 신비들, 환희, 고통, 영광, 빛의 신비, 다 뭐죠? 불행의 신비입니다. 믿지 않는 사람은요, 뭐가 행복해요? 그렇죠? 미혼모가 됐는데 뭐가 행복하고, 그렇죠? 대접 하나도 못 받고 다 고통받고 했는데 뭐가 행복합니까? 그죠? 온통 십자가였고 시련이었고 죽어야만 했던 그 신비가 나는 행복의 신비라고 묵상이 되는가?
돌아봐야 합니다. 결국 믿지 않으면 어떻게 되죠? 행복해지기 위해서 불순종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나 행복하고 싶어. 더 이상 순종하지 못하겠어. 행복하고 싶으니까 나 불순종할 거고, 행복하고 싶으니까 아니요, 왜요? 싫은데요? 나 이제 저 하고 싶은 대로 할 건데요. 나 행복하고 싶거든요. 주님의 종이오니 라는 게 행복하지 않으니까 내 권리, 내 자유만 주장하는 겁니다. 결국 그런 사람들은 신앙의 신비를 하나도 맛보지 못한 채 내 삶은 불행합니다. 주님 때문에 불행해졌습니다. 주님이 도와주지 않으셨습니다. 주님은 저를 버리셨습니다. 라고 불행하다고 선언하는 스스로 그런 신앙인이 되겠죠. 사실 제가 이렇게 어둡게 말하고 있지만, 어두운 것 같지만 사실 이거 깊은 소식입니다. 그죠? 우리가 이제 신앙의 신비를 맞아들여야만 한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 말씀도 있습니다. 이제부터 과연 모든 세대가 나를 행복하다 하리니 전능하신 분께서 나에게 큰 일을 하셨기 때문입니다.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이제부터 과연 모든 세대가 나를 행복하다 하리니 전능하신 분께서 나에게 큰 일을 하셨기 때문입니다. 루카복음 1장 48절에서 49절. 여러분에게도 큰 일을 하시기 바랍니다. 원하세요? 싫어요? 큰 일을 하시기 바랍니다. 주님께서 큰 일을 하시면 여러분은 길이 길이 행복한 신앙인이라고 불릴 겁니다. 그렇죠? 행복은요, 반드시 기억하십시오. 시련 중에 배우게 됩니다. 네. 시련 중에 배우는 게 진짜 행복입니다. 어떤 결심, 생각, 다짐 따위로는 배울 수 없습니다. 생각을 바꿔보세요. 그러면 행복해집니다. 이거 다 거짓말입니다. 시련을 통해서 배우고 거룩한 삶에 대한 소명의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이 그 행복을 이해하고 행복을 누리고 모든 세대가 행복하다고 하는 그 성인들의 대열에 오르게 될 것입니다. 예, 여러분 행복하시고요. 이 첫 토요일에 대한 신심 꼭 기억하시고 널리 전파하시고 특별히 자녀들에게 심어주시기 바랍니다. 아멘.